지난 시간에 이어서 상품목록 부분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pagination을 어, 만들려면은 total page 숫자가 필요한데요. total pages라는 변수에 total 목록을 페이지당 출력 개수로 나누면 얼추 나오죠. 일단 어, 상품이 백 개라고 가정하고 한 페이지당 열 개씩 출력하면 백을 십으로 나누니까 십, 열 페이지가 나오겠죠. 근데 백 하나, 백 하나면 열한 페이지가 나와야 되는데 백을 십으로 나누면 어, 백을 백 하나를 십으로 나누면 십 점 일이 나오죠. 십 점 일이면 total page가 십일이 되게끔 하려면 이거를 올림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올림을 하면 되죠. 올림을 하면 십 점 일은 십일이 되겠죠. 그 함수가 ceil이죠. ceil. ceil은 천장이란 뜻이죠. 천장. 천장까지 닿는다. ceiling fan. 그 천장에서 돌아가는 선풍기를 ceiling fan이라고 하죠. 그게 이제 올림 함수고요. 그 다음에 내림은 버림이라고 하도 해야 되나요? 내림 함수는 floor라고 하죠. 바닥이란 뜻이죠. F L O O R. 네. 그래서 이렇게 ceil 함수 처리를 하면은 십 점 엑스엑스 이렇게 나온 거는 십일로 처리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total pages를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pagination 이 부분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었는데 이거를 함수로 만들어서 이 에이치티엠엘을 return 해주게끔 코드를 만들어야 되겠죠. 일단은 여기다가 함수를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unction render pagination이라는 함수로 명명해서 만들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현재 페이지 값이 필요하죠. 그래야 그 페이지에 어떤 표식을 해줄 수가 있죠. 그 현재 페이지 표시죠. 진하게 한다든가 반전을 한다든가. 그래서 current page라는 어, 인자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구했던 total page 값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string으로 base URL 음, 페이지 값을 그 일, 이 pagination에 붙는 값들을 정의한 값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return 값은 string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밑줄이 그어진 것은 아직 return 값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일단은 밑줄이 사라지죠. 조건을 만족을 시켰으니까. 자, if total pages가 일보다 같거나 작다면 total page가 pagination이 필요가 없죠. 한 페이지인데 뭐 pagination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고요. 페이지가 일 페이지 미만일 때는, 자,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return할 에이치티엠엘을 구성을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필수적으로 따라오는 영역이죠. 카피하고 일단은 초기 값을 이렇게 담아주고요. 여기까지 처음에 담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부분, 이 부분은 쌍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열리면 닫혀야 되니까 제일 마지막 부분에서도 이렇게 담아줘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이런 구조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서 페이지가 표현이 되면 되는데 for i 값이 일부터 출발하는데 total pages 값만큼 일씩 증가하면서 출력을 해주면 되죠. 예를 들어 오 페이지라면 일, 이, 삼, 사, 오 다섯 번 반복이 되겠죠. active는 지금 현재 current page가 어디냐에 따라서 그 페이지만 반전시킨다든가 파란색으로 표시한다든가 할 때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i 값과 current page 값이 일치하면 음, active라는 클래스 값을 던져주고 에이치티엠엘에다가 li class page item으로 해서 출력을 하고 여기에 active 값도 같이 출력을 하겠습니다. 지금 single quote이기 때문에 얘가 출력이 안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중괄호 처리를 해주고요. A class page link 그 다음에 어, 달러 i li, 그 다음에 하이퍼링크가 필요하죠. 하이퍼링크 href, 여기에다가도 base URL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뒤에 달러 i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하고요. 일단은 한번 여기에 지금 밑줄이 그어졌으니까 오류나는 부분을 찾아야 되겠죠. 열고 닫고 single quote가 여기서 갑자기 나타났죠. 여기는 double quote로 하는 게 낫겠죠. 그러면 밑줄이 사라지지 않았네요. 여기에 또 single quote가 있었네요. Double quote로 하면은 쌍이 이제 다 맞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값을 에이치티엠엘로 이렇게 리턴을 해주고, 자, 여기에서는 이 내용들을 싸그리 지워주고 얘를 이렇게 호출을 하는데 지금 current page가 undefined 됐다고 나오네요. 백십칠 번째 라인. 자, 여기서 지금 이 current page에 해당되는 게 그냥 페이지였죠? 몇 번째 페이지인지. 이렇게 페이지로 넘기면 받을 때는 current page로 내부에서 받아서 처리를 하는 거죠. 새로 고침을 하면은 그 오류는 사라질 거고요. 그 다음에 base URI. 자, base URI 값은 일단은 products 점 php 뒤에 물음표 search가 붙겠고요. 그 다음에 URL 인코딩을 해서 search 값을 넣고 sort sort한 값도 sort key 값도 넣고 정렬 방식도 넣고 페이지 위치도 넣어야 되겠죠. 페이지 페이지 위치 페이지 위치는 뒤에서 이제 여기서 링크가 걸려서 값을 받을 거기 때문에 그 값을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습니다. 음, 여기 물음표 뒤에다가 넣으면 여기까지 하고 점으로 연결하면은 될 것 같네요. 네, 여기를 이렇게 그냥 하면 될 것 같네요. 여기가 base 유알아이가 여기까지가 될 거고 이 값은 변하는 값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 지금 현재 페이지가 열 개가 되면은 일 페이지고 그 페이지 숫자가 미치지 못하니까 현재 pagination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페이지 값을 임시로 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두면은 paging이 두 페이지가 되니까 아, 하나 나오는 건 맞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에이치티엠엘을 출력하는 게 아니라 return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지금 return을 하고 어떤 처리가 없었어요. 여기서 에코를 해서 출력을 해야 되겠죠. 받은 값을. 그래서 새로 고침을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두 페이지는 잘 처리했는데 달러 i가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별로 어려운 게 아니죠. 여기서 달러 i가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으니까 자, 이런 경우에는 음, 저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끊으면 되죠. 완, 완벽한 방법이 있죠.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나타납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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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는 거죠. 자, 새로 고침. 새로 고침을 하면 나타나기는 했는데 i 값이 또 문제가 되었습니다. 페이지 소스 보기를 한번 일단 해서 보면 여기에서 어, 아, 여기 지금 product가 여기서 열리고 double quotation이 여기서 없어지는 바람에 이게 싸그리 사라져 버렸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잘 보고 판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맞고 여기 맞고 클래스 여기서 닫히는 게 맞고 여기서 열고 여기서 닫히는 게 하나가 빠졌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판단이 잘 안 될 때는 이와 같이 HTML 소스 보기에서 이렇게 찾아보는 게 더 확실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링크도 나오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 상태에서 이제 새로 고침을 하면 정상적으로 나올 겁니다. 여기서 이 페이지를 딱 눌러보면 이 페이지로 정상적으로 이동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검색도 해보면 상품명으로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이게 지금 상품명 검색인가요? 검색을 누르면은 어, 자, 또 오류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오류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두 개로 끝내려고 했는데 조금 길어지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